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새에 어떤 사람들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종교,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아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의 시인 중 어떤 사람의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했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여 아, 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함께 읽겠습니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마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아멘. 이렇게 큐티 설교를 하다 보면요, 가끔 이렇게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가끔 우리가 부딪히는 난관의 대부분의 상황은 어, 그 주어진 본문 말씀이 너무 어렵거나, 또는 아무리 본문 말씀을 다섯 번 여섯 번 읽어도 도대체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설교를 하라는 말인가 라는 어려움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요, 그 반대 경우도 있습니다. 어떠한 주어진 본문 말씀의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고 굉장히 깊어서 그냥 읽고만 넘어가기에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깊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그러한 본문을 만나면 그때 또 한번 고민을 하게 됩니다. 마치 오늘 본문이 딱 그러한 케이스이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요, 어, 우리가 사도 바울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를 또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고 깨닫게 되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어, 전도 일 차 전도여행을 돌았고 지금 이 차 전도여행을 돌다가 데살로니가 지역에 갔다가 거기서 죽게 생겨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베레아로 가지요. 베레아 지역에 갔다가 거기서 또 죽게 생기니까 너무 급하게 밤늦게 밤중에 바울 먼저 배를 타고 내려갑니다. 배편으로 대략 한 오백 킬로미터나 되는 아덴, 오늘날의 아테네로 그가 배를 타고 혼자 가고, 그러면서 어제 본문 말씀이 어떻게 끝납니까? 이제 빨리 속히 실라와 디모데를 빨리 보내라. 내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내가 먼저 몸을 피할게. 어쩌면 뭐 배를 몸을 피할 수 있는 그 배편이 한 자리, 티켓이 한 장만 남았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에 보면요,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자, 그럼 우리는 이 그들이 누군지 압니다. 누구죠? 실라와 디모데겠죠. 그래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이제 보니까, 둘러보니까 아테네라는 그 아덴이라는 곳에 엄청나게 많은 우상들을 이렇게 동네마다 세워진 것을 보고 거기서 충격을 받습니다.
야, 이거 그냥 가만히 내가 지금 그 사람들을 넋놓고 기다릴 때가 아니구나 라고 해서 그들이 모여있는 또 회당에 가서 또, 어, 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파하는 대목이지요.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특별하고 위대한 점은 뭐냐면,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쭉 돌면서 회당에 가서 그냥 복음을 증거하고, 지금까지 사도 바울의 전도 내용을 쭉 살펴보면 우리에게 각인되고 우리에게 남겨진 이 인상, 이미지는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회당에 가서 복음을 증거했다, 그 정도? 그리고 사도 바울이 왜 위대하냐라고 묻는다면, 아, 그가 가는 곳곳마다 많은 핍박과 위협과 살해의 그런 위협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한 것, 그것만 봐도 충분히 위대하고 대단한 사람인 게 틀림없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그 아덴이라는 지역을 알지 못했을 거예요. 아니면 소문으로만 들었을 수 있겠지요. 하지만 그들의 모습과 그들의 삶의 특징을 파악한 사도 바울이 그 아덴 지역 사람에 딱 맞게끔 맞춤형 복음을 제시합니다. 그 맞춤형 복음 제시의 내용이 어떠한지 오늘 본문 말씀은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아덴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 지역의 그 문화적인 특징과 그들의 역사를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그 아덴이라는 곳은 어떠한 곳이었는가? 예, 오늘날로 말하면 아테네라는 곳이고요. 그 아덴이라는 곳은 고대 그리스 철학과 예술의 중심지입니다. 건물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뭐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 아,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러한 모든 철학자들의 어, 활동했던 그러한 활동 지역이기도 하고, 그 로마 제국의 수도는 아니지만 그 시대에 가장 영향력 있고 그 전에 대부터 가장 영향력 있고 그들이 똑, 똑똑하고 박식했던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곳이 바로 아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요, 항상 사람들이 지식에 대한 엄청난 탐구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나오잖아요. 사도 바울이 갑자기 그 회당 앞에 서서 여기에 어, 아레오바고라고 나오는데, 그 아레오바고 밑에 도움말에 보니까 아덴의 최고 재판소이자 종교회의 장소. 그래서 종교회의 장소에 딱 서가지고 그 중심에 서가지고 막 증거하고 가리키니까 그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야, 이거 뭐야? 못 들어보던 건데? 야, 이거 새로운 학풍인가? 야, 이거 새로운 철학인가? 새로운 뭐 어떤 가르침인가? 그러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뭐냐면 여기 이십일 절 보세요. 모든 아덴의 사람들과 거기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었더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든 시간을 사용하는 곳이 어딥니까? 더 새로운 생각, 새로운 지식, 또 새로운 어, 철학을 그들은 받아들이는 것을 너무너무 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만 떠서 눈 뜰 때부터 어 이제 눈을 감을 때까지 항상 그들이 나눴던 것은 어떠한 철학과 사상에 대한 강론이라고요. 누가 누가 더 지식적으로 학품, 학문적으로 더욱더 뛰어나고 위대한가를 그들이 늘 주고받았던 그러한 곳에 사도 바울이 딱 도착을 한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너무너무 멋있게요, 그들의 수준에 맞춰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냥 다른 곳에서 했던 설교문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로 말이죠. 또한 이 그 아덴이라는 곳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오늘 본문 십팔 절에도 나오는데요. 이들에게는 두 개의 큰 철학의 학파가 있었습니다. 어, 그 둘은 비슷한 게 아니라 완전 정반대의 학파인데, 첫 번째는 뭡니까? 에피쿠로스 학파. 두 번째는요, 스토아 학파. 예, 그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파가 어, 양대 산맥으로 그들에게는 어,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이들은 정반대되는 학파예요. 어, 그 사상이 뭐냐면 에피쿠로스는요, 굉장히 쾌락주의입니다. 인생이 뭐 있어? 야, 오늘만 즐겨. 욜로 막 그러면서 어, 맨날 잔치하고요. 그리고 신은 존재하지만 그 신이 우리 이생의 삶에 개입하지 않는다고 그들은 믿고 있어요. 자, 신이 계시긴 하지만 우리 인생에 어, 개입하지 않으세요. 그럼 그들이 구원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당연히 안 믿죠. 예, 신이 우리랑 아무 상관이 없는데 무슨 구원이고 무슨 변화이고 무슨 그런 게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사후세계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한 쾌락주의지요. 예, 즐겨 뭐 있어 이렇게. 반면 이 스토아 철학자들은요, 정반대입니다. 예, 이성에 따라서 어, 우리가 덕을 추구하는 것이에요, 항상. 그리고 신은 자연과 동일하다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신이 자연과 동일하다면 인간이 죽어선 어디로 돌아간다고 믿었겠습니까? 자연으로 돌아간다고? 예, 당연히 자연으로 돌아간다고 그들은 믿었지요. 그들의 영혼까지도. 그러한 두 개의 굵직굵직한 그러한 학파 철학자들과 사도 바울이 이제 새로운 철학자, 철학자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해요. 어떤 사람들이 말하되, 야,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냐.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은 또 말합니다. 야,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 그 이방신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쫓아와가지고 어, 십구 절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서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라고. 항상 가서 복음을 증거하면 배척하고 사람들이 막 멀리하고 사람들이 막 공격하고 그랬는데 이제 와서 좀 이야기를 해봐라 라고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그들의 수준으로 복음을 증거합니다. 자, 그 내용 이십사 절부터 나옵니다. 아, 이십이 절부터 나눌까요? 이십이 절. 자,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딱 서서 말합니다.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까 너희들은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그래요. 크, 일단 칭찬을 하죠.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도 먼저 칭찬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칭찬 먼저 하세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삶의 지혜이고 삶의 팁인데요. 진짜 이 세상 모든 것에는 팔 대 이 법칙을 떠나지 않습니다. 팔 대 이 법칙. 예, 그냥 경제학 용어지만 뭐냐면 백화점에서 그 판매율을 쭉 보면요, 상위 이십 퍼센트가 나머지 팔십 퍼센트 어, 판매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만든 게 뭡니까? 브이아이피 룸이라고요. 예, 그 사람들에게 더 잘해줘. 이 사람한테 파는 게 어, 나머지 팔십 퍼센트. 우리의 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인가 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잖아요. 이십 퍼센트가 있으면 나머지 쓸데없는 말 팔십 퍼센트 해야 됩니다. 예? <laughs> 백 퍼센트 해야 할 말만 다 말하면요, 한 개도 못 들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싸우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한 가지를 말하기 위해선 나머지 여덟 가지, 아홉 가지는 밑밥을 쫙 빨아놓고, <laughs> 사도 바울이 지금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뭐랍니까? 야, 아덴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보니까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그래요. 아우, 종교심도 많고. 그러면서 이십삼 절, 내가 두루 다니면서 야, 너희가 위하는 것들이 뭔가, 그러니까 너희들이 섬기고 너희들이 따르고 너희들이 위하는 것들이 뭔가 하고 보다가, 아, 딱 한 가지 내가 발견한 것이 있고 그 한 가지에 아쉬운 게 있는데 그게 뭔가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내가 보았으니. 그러니까 어떠한 목적과 명확한 어떠한 하나의 신을 위한 게 아니라 니들도 알지 못하는 그 신을 위해서 단을 쌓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 거 내가 그거 발견했는데, 아, 그게 조금 이상해. 그러면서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그런즉 어, 아직 이십삼 절이에요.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할게.
그러니까 너희가 계속 이야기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너희가 예배하고 제사하고 단을 쌓는 그것이 가만히 보니까 어, 니네가 어디 명확한 올바른 신에게 명확히 예배하는 것 같아 보이진 않고 어, 이거 좀 알지도 못하고 그냥 너무 질서도 없고 그냥 각기 다르고 그런 것 같아서, 야, 니들이 예배하고 제사하는, 너희들이 단을 쌓는 그 신이 어떠한 신인지 내가 너희들에게 알려줄게 라고 하는 말이 이제 이십사 절부터 나옵니다. 자, 이번엔 다른 어떠한 곳에서도 하지 않는 사도 바울의 새로운 스타일의 설교이지요. 자, 일단 우주로부터 시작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등장시킵니까? 예, 우주와 그 가운데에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하늘과 땅의 주재, 그 주인이 되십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들은 인생은 어디로부터 왔으며 어디로 가고 인생은 무엇이 있는가, 그들이 맨날 주고받았던 철학 이야기거든요. 예, 공수래 공수거, 인생은 그냥 바람처럼 왔다 바람처럼 사라지는 것이다. 예, 그러면서 그 아까 말했잖아요, 그 스토아 철학자들, 예, 그런 거 가르치는 거예요 맨날. 예, 우리가 그냥 자연으로 와서 자연으로 돌아가고 맨날 그런 거 하고 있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야, 이 우주와 하늘과 땅의 모든 것에는 주인이 있다. 자, 그 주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가 천지의 주재, 천지의 주인이 되시니까 손으로 지으신 그 전에는 계시지 아니하시고, 그러니까 이 땅에는 계시지 않고 이 땅에 만들어진 그 피조물 가운데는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려는 것이 아니니 그래요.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는 완전하고 어, 완, 완전하신 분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부족할 것 같으니까 자꾸 죽은 사람 모신다고 막 음식을 해서 갖다 바친다든지, 예, 그것이 목마른지 뜨거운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물을 떠나서 빨리 이거 받으시라든지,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드리는 그런 제사와 예배의 특징을 보니까 어디는 뭐 이거 준비하고 저기는 다른 거 준비하고 막 그 신에게 받으시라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것을 보니까 아, 그 너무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어, 쟤네는 진짜 누구에게 예배하나, 무엇을 드리는지 모르고 있어서 말해줍니다. 우리 천지 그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분께서는 뭐가 부족함이 있어가지고 이거 꼭 받으세요, 이거 좀 드세요, 물 드세요, 이런 거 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왜냐하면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모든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예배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내가 무엇인가 어떠한 일을 해서 얻어지는 것만, 아우 이것만 하나님의 것이니까 내게 주셔서 감사해요, 탐사수 <laughs> 이러면서 하나님한테 그것만 드리고 어, 나머지는 다 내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신경과 세포 한 개만 잘못돼도 우리는 정상적으로 말을 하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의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세포 하나가 미쳐가지고 으악 못 살겠어 그래가지고 얘가 좀 삐뚤어져서 탈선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사춘기가 왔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막 세포들, 영양분들 다, 다 혼자서 막 다 막, 막 폭식하고 혼자 막, 막, 아, 막 처먹는다고 하고 싶지만 막 혼자 다 막 먹어가지고 혼자만 막 자라나는 게 두 글자로, 아, 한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그게 암이잖아요. 암. 우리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신경과 세포 하나가 잘못되고 잘되고 우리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 우리가 읽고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놀, 놀라운 은혜이지요. 모든 만민에게 생명을, 호, 호흡을, 또 만물을 친히 허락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생기는 거예요. 어제도 나눴잖아요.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고. 그 사모함이 그 은혜를 끌어당기는 거라고요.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실 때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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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허리가 아픈데 아버지 빨리 내 기도 다 받아주세요. 그거보다도 허리가 아프지만 하나님, 내가 다른 데 안 아프게 해서 감사해요. 내가 다리가 욱신욱신 쑤시지만 그래도 팔은 움직일 수 있어서 감사해요. 아! 오십 편 손은 안 올라가지만 그래도 마라톤 준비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할 게 많아요. 내 입에서 무엇이 나오는가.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잊잖아요. 다른 것들은 다 그냥 당연한 거고요. 나에게 호흡과 만물과 그 천지를 우리에게 친히 주시는 그것은 당연한 거고요. 이 많은 것 중에 부족한 것 한 가지만 가지고 내가 지금 팔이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아버지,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의 삶의 감사보다 원망이 커지는 거예요. 그 원망은 비교하게 되고요. 이미 내게 그 모든 것들을 친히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가 가득함에도 우리는 그런 건 하나도 안 보여요. 그 속 썩이는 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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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그것만 이야기해. 그것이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내가 감사를 합니까? 그러면 하나님 뭐라고 할까요? 그것만 빼고 다 감사할 일인데 넌 어떻게 그런 건 하나도 감사도 안 하고 그것만 말하냐? 라고 하지 않으시, 물론 그렇게 하진 않으실 겁니다. 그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우주와 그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든 백성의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다. 이십육 절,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이런 걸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얼굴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또 모든 문화도 다르고, 하지만 그 인류의 기원이 한 혈통, 그 혈통은 어떠한 혈통입니까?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신이라고요. 지금 이 땅에 안 계신다니까요. 어떠한 혈통입니까? 아담의 혈통이겠지요. 네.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그 한 혈통으로 만들어서 그 혈통을 온 땅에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연대, 그들의 때를 정하셨고요. 그들의 거주의 경계, 그들의 삶의 반경을 정해놓으셨다고요. 더 놀라운 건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태어난 때와 죽은 때, 그리고 우리에게 또 생활의 반경을 왜 정해놓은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이십칠 절, 이것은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래요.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닐까 싶어요. 나의 한계와 나의 삶의 반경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 날 동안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을 내가 더듬어서 더듬어서 발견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내가 더듬어서 더듬어서 하나님을, 완벽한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내가 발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된다면 그 더듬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딱 더듬, 더듬었는데 그것이 어, 좋은 거예요. 막 이런 거죠. 랜덤 박스처럼 이렇게. 오, 핸드폰! 오, 이건 뭐지? 할 수 있겠죠. 오, 이거 깨, 깨졌네. 아, 뱀이야! 할 수도 있다고요.
우리가 더듬어 무엇인지 무엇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이것을 통하든 이것을 통하든 저것을 통하든 우리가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발견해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한계와 우리에게 그 때를 정해놓으신, 연대를 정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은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에요. 분명히 그 하나님은 우주와 모든 만물을 친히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직 내가 해석이 되지 않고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건과 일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그 하나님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끝났다고 끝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 속에서 또 다른 계획과 또 다른 어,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거예요. 요즘에 계속 묵상하는 거예요. 제가 그 띵크 양육을 하면서 계속 묵상하는, 묵상이 되는 것 딱 한 가지. 우리가 같이 모여서 고난과 그 아픔을 함께 나누기 전까지만 해도 내가 정말 어디 입 밖에도 꺼내기도 부끄럽고 어디 가서 막 이렇게 막 어우 제발 그, 그, 그 아픔이 알려지기 소문나기 무서워서 숨어 다녔던 우리의 일들이 내가 고백되어지는 순간 그 아픔이 나만 겪고 나만 고민하고 나만 숨겨놓은 일이 아니라는 걸 발견하게 돼요. 그때에서 비로소, 그때야 비로소 우리가 깨닫는 게 뭡니까? 아, 이 어려움은 나를 공격하고 나를 부끄럽고 나를 숨게 만드는 도구가 아니라 저 사람을 살리기 위해 나에게 먼저 겪게 하셨구나. 때로는 나의 실수로, 때로는 나의 실패처럼 보여지는 그러한 부정한 부끄러운 과거일지라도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만물을 친히 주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그 사건이 재해석되면 여전히 그 죄와 사망과 그, 그 절망 속에 빠져있는 사람을 건져낼 수 있는 약 재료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을 더듬어 발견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계속 읽어볼까요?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 어디요? 멀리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멀리 계시지 않고 우리와 가까이 계세요. 우리에게 가까이 계셔서 뭐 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예, 우리의 존재의 힘과 존재의 근원과 그 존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하나님을 더듬어 알게 하는 것. 근데 가만히 보세요. 이십팔 절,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고 기동하고 그리고 존재하느니라. 가만히 보니까 이십오 절에 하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다.
예, 그것에 대해서 어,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 다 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로 힘입어 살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활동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존재하는 우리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생의 목적이고 우리가 존재의 목적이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여러분, 오늘 이 복된 한날을 통하여 나에게 좋은 일이, 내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일이 오면 할렐루야고 내가 원치 않은 일이 오면 놀렐루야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일이 와도 내가 원치 않았던 상황이 펼쳐져도 우리가 그 사건을 통하여 더듬어 하나님의 크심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예상 안에 있으면 하나님은 내 나보다 작으신 분이지만 왜 내 예상 밖의 일들이 벌어지는가? 그 밖의 일들을 통하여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깨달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우리의 복된 하루를 통하여 더 크신 하나님을 알아가고 감사하고 고백하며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참 위대함은 이 사람을 만나면 이 사람의 방법대로, 저 사람을 만나면 저 사람의 방법대로 그들에게 맞춰진 메시지와 또 복음의 내용을 전했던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가 만나고 대면하는 모든 상황과 모든 사람들에 따라서 맞춤형 전도를 할 수 있는, 맞춤형 복음 전달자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한 가지 알았던 것은 우리가 어떻게 호흡하고 어떻게 살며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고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발견하고 나아가는 건 내가 모든 일들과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듬어 알아가길 원함입니다. 내가 더듬어 알아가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원하던 것, 때로는 원치 않는 것들이 눈앞에 펼쳐지더라도 이 새벽에 깨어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 우리는 원치 않은 일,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펼쳐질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